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틴쌤과 함께하는 모의고사 해설 강의 고3 2014년 4월 28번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7번 도표는요. 네, 일단 뺐어요. 시험으로 변형 문제 잘 안 나올 뿐더러 키워드만 좀 체크를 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일단 뺐고요. 자, 28번으로 바로 갈게요. 자, 처음에 어쩌고저쩌고 road 나왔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냥 이것은 왜냐면 여기에 관한 내용이잖아요. 그죠? 이것은 is something 뭐뭐다 라고 나왔는데 to behold, behold 하면 이제 주목할 만한 그런 거죠. 보통 이제 감탄사처럼 많이 쓰여요. Behold 하면 주목, 뭐 여기 보세요. 이거 왕이 막 행차할 때 그럴 때 나오는 건데 볼만한 거래요. In the barren land of the north, 여기서, 그죠? 여기 가면 이거 보란 얘기예요. 그죠? It is the supply route. 이것은 보급로래요. 자, 어떤 보급로냐면 to highly profitable diamond mines. 그죠? 아주 고귀한, 네, 아주 이익이 많이 나는 그런 다이아몬드 광산, 네, 으로 이제 가는 그런 보급로래요. 자, in the remote Canadian wilderness. 자, 그래서 멀리 떨어진 캐나다의 이제 wilderness, 야생, 멀리 떨어진 그런 곳이죠. 묶으면 stretching approximately 600 kilometers. 대략 길이는 요 정도 뻗어져 있대요. 아이고, 이거는 이 supply route를, 그죠? 이 정도 뻗어져 있는 길이다. 그러면 1번에 캐나다 다이아몬드 광산으로 연결된 물자 보급로이다. 이게 여기서 나오겠죠. 밑줄 쳐서 1번 써줄게요. Approximately 80% of the ice road. 네, 한 80% 정도의 얼음으로 이제 길이 돼 있고요. Consists of frozen lakes. 자, 얼어붙은 그런 호수로 이루어져 있대요. 자, 그러니까 그 ice road의 80%잖아요. 그죠? 네, 이게 frozen lakes로 돼 있으니까 여기도 2번이네요. 그죠? 대략 80%가 얼어붙은 호수로 되어 있다. 2번 나왔습니다. 다음, the road is built. 도로가 만들어졌는데 by a joint venture of mining companies. 자, mining companies 하면은 뭐 광산 회사 뭐 이렇게 봐도 되고, 그 company라는 게 보통 이제 회사로 쓰이는 뜻도 있지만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람들, 뭐 동료들 이런 것들도 이제 company라고 했죠. <clears throat> 그래서 joint venture라는 거, joint라는 거는요, 보통 관절 얘기할 때 joint라고 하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혼자서 회사 하나가 이제 독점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광산 회사들이 같이 모여서 합작을 해가지고 이제 건설이 됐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companies인데 Operating in the area. 이 지역에서 이제 그 작업을 하는 그런 회사들이 합작을 해가지고 만든 거다. 그리고 and shared by many users. 그리고 많은 사용자들에 의해서 이제 공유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shared 이건 뭐냐면 그 지금 주어가 the road잖아요. 그죠? 그죠? 이 road가 여기서 operating을 road를 꾸며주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Road is built, road and shared. 그래서 병렬을 지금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병렬이에요. 그죠? 예, 여기 operating인데 여기 왜 shared예요? sharing이 아니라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동사 동사 병렬이기 때문에 여기서 operating은 companies를 꾸며주는 거고요. 여기서 shared는 is랑 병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도로는 어쨌든 이러한 회사에 의해서 합작으로 만들어졌고 그리고 이 도로는 많은 사용자들에 의해서 공유된다. is shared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from exploration companies, 탐험 회사라는 것부터 to native hunters of the region, 그 지역의 원주민 그 사냥꾼들. 어? 그러면은 지역 사냥꾼들 이용이 통제되나요? 아니요. 같이 공유됩니다. 그래서 답은 여기서 3번 이렇게 찾으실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만 보면은 답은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This seasonal winter road. 이런 그 seasonal winter road는 이제 거의 이제 겨울에만 사용하는 그런 계절에 한정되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계절에, 그러니까 이 계절에 나타나는 길이란 얘기예요. 그죠? 호수가 얼어붙어서 이렇게 길이 생기는 거니까 옛날에 이제 한강 얼어붙었을 때 막 이렇게 위에 건너다니고 이런 것처럼. 어쨌든 이것은 is only open for 8 to 9 weeks each year. 네, 그래서 1년에 한 8주, 9주 정도가 이제 열리고요. From February to the beginning of April. 여기 이때에서 이때까지, 2월에서 4월까지. 자, depending on 뭐에 따라서 depending on weather. 그죠? 왜 그러겠어요? 날씨가 많이 추우면 길이 얼어붙으니까 이제 가기가 편하고, 그죠? 뭐 살얼음 얼었는데 거기 건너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and the season's load requirements. 그리고 그 계절에 depending on 하나하고 두 개라고 보시면 돼요. 그 계절에 이 길이 얼마나 필요로 하는가. 이 물자 요구량 뭐 이런 거죠. 이게 만약에 옮길 게 별로 없어요. 옮길 필요가 없어. 그러면 이 길 안 사용 안 하겠죠. 그죠? 그래서 1년에 8주에서 9주 정도 개방된다. 이것은 어디 나왔어요? 여기. 이게 4번이고요. 자, during the rest of the year. 그러니까 나머지 해 동안은 the mines can be reached only by air. 그 광산을 가려면 예, 비행기만 타고 가야 돼요. 나머지에는 한 8주, 9주 정도만 이 길을 이용해서 가고.
자, travel time on the ice road. 그 이제 얼음길 위에 travel time은 is generally around 14 hours. 한 14시간 정도 되고요. And speed of vehicles is carefully controlled. 그죠? 여기는 5번이 되겠네요. To protect the ice. 얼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막 쌩쌩 달리고 이래버려. 얼음 막 깨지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내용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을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줄부터 문법 내용 살펴보시면요. 첫 번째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 어디로라는 전치사고요. 여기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 현재 분사 하나 나왔네요. 자, 꾸며주는 거는 이제 supply, the supply route, 이 길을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대략 80%가 이 consist 구성되다죠. 뜻 자체가. 그래서 이것은 수동태로 쓰면 안 됩니다. 그죠? 네, 뭐 be consist 뭐 이렇게 of 쓰면 안 되세요. 그래서 consist of 그냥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is built 이거 여기에서 pp하고 여기 shared 동사는 pp죠. 이 두 개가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다는 거 반드시 좀 기억을 해 주세요. 여기 operating 이거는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companies를 꾸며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from A to B 나오고 뭐 8시간에서 9시간, February에서 여기까지 안 어렵죠? 여기는 자, depending 현재 분사 뭐뭐에 따라서. 자, 그래서 다 묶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가 1번이고 and 2번 이렇게 명사 명사 병렬이고요. 그 다음에 during 나왔습니다. 네, while 아니고요. 쭉 여기서 마지막에 to는 네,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되겠네요. 그죠? 뭐뭐 하기 위하여. 네, 여기까지 28번 보시고요. 네, 질문은 반드시 유튜브 안 되고요. 네이버 비밀 댓글 안 됩니다. 비밀 댓글 자꾸 달려요, 요새. 자, 반드시 공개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